자, 여러분들 우리 메카기로 한번 만들 거고요. 햇서버 킹꼬미님이시고요. 네, 1위를 그냥 차지하고 계시고, 그냥 햇서버신 분들은 꼬미님이 누군지는 아실 것 같고요.
샌디저드님 hi.
메카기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준비는 끝내셨습니다. 그냥 저는 누르기만 하면 되고요. 골로스 28,110에다가 체력이 15,132, 공격이 3,222, 방어는 819, 순발은 1,253, 성격은 용감한, 이런 식으로 이제 올리셨고요. 성장률은 순발이 S뿔이시네. 스킬은 673, 그리고 채채 00 순순, 치치, 그리고 이렇게 있고, 부적은 12강의 체력 부적 치료, 공격 부적 치명타입니다. 골로스 S에다가 38,000이고요. 체력은 11,479, 공격은 4,394, 순발은 1,296, 방어 1,110입니다. 용감한의 공격 퍼센트고요. 공격 780, 공격퍼 4.8퍼, 성장률은 all S, 스킬은 888, 연구 00순, 치치, 회피 상태 이상 상태 이상 무시. 부적은 12강의 공격 부적이고요. 00 반 반격, 순발 부적 상태 이상. 다이노도 있으시고요. 36,481에 체력이 19,644, 방어 3,212, 방어 780에 4.2% 올리셨고요. All S 766, 연구는 채채 방방 반격, 회피 상태 이상 상태 이상 무시. 부적은 방어 회피 부적, 체력 부적 치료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카키 같은 경우에는 메카 호크고요. 전투력 30,700이고요. 체력이 11,113, 공격이 1742, 방어는 749, 순발 2782, 날렵한에다가 공격 60에 순발 660, all S에다가 스킬은 765, 연구는 00순순, 명중, 회피 상태 이상 상태 이상 무시. 부적은 이런 식으로 달려 있습니다. 베르가는 자, 체력이 15,569, 공격이 3366, 그리고 순발이 1861, 성장률 all S, 스킬은 787, 연구는 00순순, 치치, 회피 상태 이상, 순발 부적 상태 이상, 공격 부적 치명타.
그리고 8캐온도 있으십니다. 8캐온은 36,472에 순발이 2,700, 체력이 13,000, 공격 3,000, 용감한으로 가셨고요. 성장률 all S, 스킬은 878, 연구는 채00, 순순, 치치, 회피, 부적은 12강 순발 부적, 12강 공격 부적 있으십니다. 뭐 꼬미도 S급이, 와 대박이다. 꼬미도 S급이 있으시고요. 뭐 라비르도 있으시고, 반기노, 자그 요런 식으로 이제 펫들은, 야, 백여호도 S가 있네. 펫도 이제 막 2등도 있고 막 13, 14위도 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있고요. 진영 전투력 보시면은 20만 8천. 자성 토템이 3개 가지고 계시네요. 상태 토템, 공격 토템, 순발 토템 있고요. 메카기로 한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Let's get it! 자, 메카 제작이고요. 메카 기로고요. 자, 메카 기로 같은 경우에는 잠깐 또 살펴볼게요. 성장률이 95.00이고요. 공격은 10.44, 순발이 8.58에 방어는 9.80입니다. 그리고 명치의 한방, 적 한 마리의 공격 132% 피해를 입히고 3턴간 방어 20% 감소고요. 그리고 기력이 2 감소고요. 여기에 액티브의 기력이 2가 붙어요. 그리고 100%의 확률로 3턴간 방어 기능 사용이 불가합니다. 그리고 마무리는 쿨하게 목표 탈진 시 20%의 확률로 자신의 기력이 1 회복하고 3턴간 공격력 15%, 치명타 확률로 확률 60% 증가고요. 스킬을 사용하여 탈진시키면 100% 확률로 발동되고요. 적을 공격하여 탈진시키면 10% 확률로 날아가요. 한 방으로는 모자라. 궁극기고요. 적 한 마리에게요. 한 마리입니다. 한 마리. 방어 28%를 무시한 공격 160%의 피해를 주고요. 공격에 의해 적이 탈진하지 않았으면은요, 60%의 확률로 시키는 거고, 만약 공격형 펫이라면은요, 100% 확률로 한 번 더 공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메카 기로 이런 식으로 옷도 까마귀가 달려있네요, 여기에. 자, 까마귀가 친구네요. 이런 식으로 옷도 있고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펫서버 킹꼬미님이시고요. 자, 드디어 하나 만듭니다. 자, 가자.
와, 만들었어. 소리 봐봐. 웅장한데? 자, 일단은 만들었고요. 과연 여기서 S풀 하나라도 89.30. 아, 7.90이야? 방어는 S9.02. 제발 여기서 S풀 하나만 부탁이다. 아, 절대 안 떠준다. 기로를 뽑았고요. 여기서 메모리 짓도록 하겠습니다.